그래서 이게 전도하기도, 그거 설명하다가 예수님을 알려야 되는데, 복음을 알려야 되는데, 그런 거 다 해방시켜 주신 게 예수님이다. 근데 이 짧은 시간에 하려다 보니까 오해 소지가 많지. 그럼 예수님 믿는 자는 그럼 막 해도 되는 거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까 봐 참 시간 두고 이렇게 기도와 안 그러면 이렇게 타이밍 봐서 말씀해 드리는데, 이 육적 행위를 강조하거나 이걸 보는 분들이 세상 분들이라, 근데 우리 믿는 자들이 이래버리니까 더 심해지는 거예요. 뭐 오죽하면 좀 살다가 좀 잘못한 게 있는데 구원받은 자가 아니다 그러고 막 이렇게 해버리는 순간, 예, 그럼 도대체 본인은 뭐 살 때 동안 죄 한 번도 안 짓냐고. 아까 말씀드렸죠. 뭐 20년 잘 지내다가 21년째 내가 괴로워서 술 한 잔 먹는데 그걸 누구한테 걸렸어. 어떡하시려고 그러냐고, 어떡하시려고. 25년을 잘 사시다가 26년째 아 승질나고 한번 승질냈는데 그게 사람들한테 팍 보여졌네. 어떻게 하시려고. 걸린다니까요, 올무에. 예, 그래서 육적 행위나 이런 건 그럴 수 있다. 그렇게 가야 되는 건데. <laughs> 아무튼 자, 디모데전서 4장 요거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고, 이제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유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의 주의를 기울이라 하시는데, 이들은 위선으로 거짓말을 하며 자기 양심을 뜨거운 인두로 지진 자들이라. 이들이 혼인을 금하고 음식물을 삼가하라고 명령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사 진리를 믿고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게 하셨느니라. 이거 조금만 묵상해 보면 답이 딱 나와요. 근데 이게 거짓 교리인지 이게 거짓 교훈인지 못 알아먹는 사람들이 육적인 사람들이지, 영적인 것을 알아들어야 되는데, 거짓 교리는 말씀을 보면 거짓 교리인가 아닌가가 나와요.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뭐만 얘기하면 뭐 선배들이 얘기한 걸 조금만 아 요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러면은 모르면서 자꾸 거짓 교리다 이러시는 분도 있고, 아주 별의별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그냥 정의하셨잖아요. 마지막 때에 이런, 우리가 물론 마지막 때가 7년 대환란 뭐 이게 마지막 때라 그러는데, 우리 시대에도 지금 마지막 때예요. 교회 시대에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주님 곧 오시는데, 요런 자들이 음식물을 자꾸 삼가하라 그래. 구약 때처럼. 그러면 돼지 먹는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뭐라 그래야지. 왜 안 그러냐고. <laughs> 안 그래요? 아니, 상식이잖아, 상식. 응? 아, 본인들도 소고기, 돼지고기 다 먹을 거 아니냐고. 뭐 안 가리고. 그래서 보면 유대적 발상들이 많은 분들이 영적이질 못해요. 육적이에요, 육적이야. 깨어나셔야 돼요.
유대인들 유대적 발상을 가지고 성경을 잘못 해방시켜 주시고 그 신비의 풍성함을 맛보게 하시려고 그러는데 자유로이 속박, 갈라디아서 2장 4절 말씀에도 거짓 형제는 구원받은 자 아니에요. 거짓 형제, 거짓말하는 형제가 아니고 거짓 형제는 구원받은 자가 아닙니다. 예. 바울도 이제 속박당할 때 거짓 형제, 그러니까 형제라고 하면서 들어왔는데 이상한 거 막 전파하거나 막 그 우리는 율법 매여 있으면 안 됩니다 이랬는데 따로 막 아니라고 막 누가복음 보시라고, 마태 마가 누가 보시라고, 구약에 이런 것 써 있다고 이러면서 사람을 옥죄요. 그런 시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게 뭐예요? 상당히 잘못된 어떻게 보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자유함 속에서 우리가 자유로이 살아가고 예수님 안에서 풍성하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뭐 좀 실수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하나 가지고 권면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어찌됐든 권면도 필요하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안 된다. 그러면 저는 그렇게 봐요. 그건 똑같잖아요. 막 저도 말하면서 상당히 원래 사람이 말하면 다 모순이에요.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저도 답답해서 얘기했지만 어찌됐든 뭐 만약이라도 아직도 어떠어떠한 율법적 행위나 사람들의 그런 거에 매여 계시면 본인도 힘들고 그러면서 전파가 자꾸 이상하게 되면 행위 구원론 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돼버리면 성경도 모르고 갓난쟁이가 뭔지 뭐 몰라요. 체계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뤄가심도 모르고 오로지 한 개만 보는 거예요. 율법적인. 믿는 자는 막 다 막 이것과는 안 해야지 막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예의 없는 저 그리스도인들 많이 봤어요. 인사성도 없는 사람들도 많고 별의별 사람 많아요. 저도 그닥 엄청나게 막 그런 자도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올라가서는 이제 완성체가 되면은 다 똑같으니까. 그래서 15절 16절 빠르게 읽고 마무리할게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 얘기인데, 그러나 내가 오랫동안 지체하면 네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네가 알게 하려 하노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논쟁의 여지가 없이 하나님의 성품의 신비는 위대하도다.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 나타나시고 성령 안에서 의롭게 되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이방인들에게 선포되시고 세상에서 믿기시고 영광 속으로 올려서 영접 받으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려고 하는 거, 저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노력도 해야 된다고 봐요. 하지만 그게 먼저가 되면 안 되고, 그래서 막 사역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이 대언의 갈망은 있어요. 저도 자꾸 이렇게 어떤 성경을 읽을 때 이렇게 깨달은 거나 이런 거를 대언하고 싶다는 소망도 있고, 예, 이게 큰 기쁨이에요. 예, 사람들에게 속박에서 벗어나게끔 해주고 싶고, 안 그러면 좋으신 이 분 말씀을 사람들이 오해해서 자꾸 사랑이 아닌 막 그걸로 갈 때면 안타깝고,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안에서는 솔직히 저도 뭐라 하고 싶어, 막 이게 제 그거예요. 제 의예요. 막 뭐라 그러고 싶어. 본인들이나 똑바로 하지. 막 이렇게 막 이게 여기 있어요. 근데 죽이는 거예요. 그렇게 해봐야 소용도 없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기지를 사용하신다고 믿기 때문에 저는 그냥 선포를 하는데, 오해하지 마시고, 말하는 자도 잘 해야 되는데 듣는 분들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구나. 그래서 아, 영적으로 살아가는 게 뭔지 말씀 보고, 육적 관점에서 계속 사람들을 바라보면 속박이구나. 이거 기준은 딱 잡고 가면 <laughs> 다른 게 누룩이 아니라니까. 아, 난 이것만은 아니야. 아, 저것만은 아니야. 이게 사람인지라 계속 남아있는데 그걸 자꾸 없애는 게 해방 같아요. 막 가지 열매만 굳이 계속 보고 막 요즘에 부흥이란 단어도 막 쓰는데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영적인, 예. 그래서 좀 자꾸 오해하시는데 율법의 행위가 안 중요하냐 이러는데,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만 좀 속박해서 좀 자유스럽게 좀, 예? 나중에 올라가서 아, 내가 이거 알았으면, 우리 복음 이거 제대로 알았으면 더 기쁨으로 살다가 올 수 있었을 텐데, 더 주님 사랑하고 더 좋아하다가, 응? 올 수 있었을 텐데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물론 뭐 올라가면은 그렇겠지만, 해방됩시다. 제발 해방. 저도 지금 사람을 보고 답답해하는 것까지도 아직까지는 다 해방이 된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그러려니 하지만 어떠한 울림은 있어요. 저도 행위가 100% 안 돼요. 잘. 그러기 때문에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왜 제사장 왜 주셨냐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죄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죄를 처리하라고. 너 발만 계속 씻어라 이거예요. 근데 너 왜 발 안 씻었냐? 지 발도 맨날 씻어야 되는데 자기 발은 생각 안 해. 똑같다니까요. 우리는 거기서 탁 율법에서 탁 벗어나 버려야 보인다니까. 아, 다 똑같으니까 우리 이런 걸로는 싸우지 맙시다. 이렇게 딱 돼버려야 같은 말이 나오고 서로 간에 의 안 드러낼 텐데. 술 안 먹는 사람은 더한 죄가 다 걸려요. 술 안 먹고 뭐 저 형제들 뭐라 그러고 난 너랑은 아니야 뭐 이러고 막 이러는 사람들은 다 걸리잖아. 엄청난 죄가 더 많이 걸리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못 깨우치고 계속해서 막 공격하고. 아무튼 예. 그래서 영성은 영적인 자는 <laughs> 온유함과 사랑으로 기다릴 줄 알고 앞으로 또 뭐 저도 그렇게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같은 지체를 공격하면 안 되겠어요. 육적 그런 걸로. 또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